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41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41장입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의 소부귀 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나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 1절만 다시 합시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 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아멘. 주일 예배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청중앙교회 주일 예배가 놀랍게 부흥하기를 위해서 특별히 저청중앙교회 오랫동안 예배를 나오지 못한 성도들을 위해서, 믿음의 길에서 조금 멀어져간 성도들을 위해서, 또 저청중앙교회와 관계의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한 저청중앙교회 새로 저청중앙교회 발걸음을 옮겨야 될 사람들, 저청중앙교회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 저청중앙교회 함께 가족이 되고 식구가 될 사람들, 하나님께서 예비한 영혼들을 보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교회를 하나님께서 놀랍게 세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의 장중 안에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는 것은 저청중앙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차고 주일 예배가 부흥케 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저청중앙교회 주일 예배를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모두가 다 감격 가운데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예배 때마다 차고 넘치는 은혜를 성도들 모두가 한 사람도 예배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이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다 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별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나의 보배로 삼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고백하고 고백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고백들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빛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예배할 때마다 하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예배할 때마다 감화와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배할 때마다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예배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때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와 관계가 아버지 멀어져간 성도들, 아버지 믿음의 길에서 멀어져간 성도들, 오랫동안 주일 예배를 잃어버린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 다시 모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로 예비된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로 발걸음을 옮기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가 전도하고 아버지 저청중앙교회가 제자를 삼아야 되는 저청중앙교회 아버지 예비된 일꾼들을 하나님 보내주시고 아버지 제자로 키우게 하여 주시고 제자로 훈련받게 하시고 아버지 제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가 은혜의 장중에서 부흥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우리가 이 시대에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지금 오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지금 오셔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놀라운 기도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아버지 입술을 열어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입술을 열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입술을 열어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방법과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가 성령으로 뜨거워진 교회 되기를 위해서 두 번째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름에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전교인 여름 수련회부터 시작해서 저청중앙교회가 여름 성경학교, 그리고 저청중앙교회가 전도축제 겸 사랑의 음악회를 지금 지역 주민을 위한 사랑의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여름이 정말 뜨거운 여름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여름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여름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저청중앙교회가 이 성령으로 뜨거워질 때 많은 사람들이 전도될 수 있도록 어린아이들도 전도되고 어른들도 전도되고 특별히 사랑의 음악회를 통해서 이 지역이 놀라운 은혜를 맛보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교회인지 이 지역 주민들이, 많은 주민들이 경험하고 볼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이 여름을 뜨겁게 하여 주실 줄 하나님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전교인 여름 수련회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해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채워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들의 시간과 공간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아버지 시간을 내어 아버지 이 시간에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에게는 아버지 정말로 뜨거운 여름 수련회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 내가 이렇게 뜨거워진 경험이 있었는가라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고백할 정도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성령으로 뜨거워진 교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여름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교회와 함께 전도 축제를 준비하고 지역 주민을 위한 사랑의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성안교회부터 시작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의 아버지 하나님 합창팀뿐만 아니라 아버지 서귀포 시립합창단, 아버지 제주 시립합창단을 포함해서 아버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헌신하고 아버지 교회 갈 아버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청초등학교 체육관이 차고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마을 주민회와 부녀회와 함께 아버지 일들을 공동으로 진행할 때 아버지 이 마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놀라운 행사를 통해서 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 성경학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경산중앙교회와 함께하는 성경학교가 아버지 우리 아이들에겐 뜨거운 성경학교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지역의 많은 아이들이 이 성경학교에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공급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뜨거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4절 말씀입니다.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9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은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 아람 사람에게 부상당한 것을 치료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서 알리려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 누워 있음이라. 유다 왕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를 보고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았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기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 있느냐 네 뒤로 물러나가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 있느냐? 내 뒤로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 가까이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든 것이 님시 손자 예후가 모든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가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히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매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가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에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려지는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을 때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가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놀랍고 치밀하고 또 하나님의 일에는 거침이 없습니다. 오늘 두 가지 정도를 보면 오늘 이제 이스라엘 왕 요람이 예후에게 살해되고 예후가 반역을 일으킨 장면인데 이스라엘 왕이 아람 왕과 싸우다가 어쨌든 부상을 입어서 치료를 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왔어요. 길르앗 라못에 있어야 될 사람인데 이스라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나봇의 포도원이 있어요. 나봇의 포도원을 아합과 이세벨이 강제로 뺏었죠. 그래서 나봇이 거기에서 처형이 되고 나봇의 피가 그 나봇의 포도원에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갚을 것이다 예언을 했는데 하필이면 이 그 요람 왕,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 요람 왕이 이 이스라엘에 와 있는 거예요. 이때 반역이 일어났고 결국 예후가 요람을 죽이죠. 그런데 요람을 나봇의 포도원에, 시체를 나봇의 포도원에 던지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오늘 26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에는 정말 치밀하게 하나님께서 다 준비를 하신 거죠. 그래서 요람이 부상을 입게 하고 부상 입은 것 때문에 이스라엘에 피신하게 하고 거기에서 예후가 반역을 하고 또 예후의 반역으로 요람이 죽어서 이스라엘의 포도원에 던져지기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준비된 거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이 아람 왕, 아니 요람 왕이 이스라엘로 예후가 오는 것을 보고 이제 한 사람씩 보내죠. 한 사람씩 보내서 묻죠. 그랬더니 이 물으러 갔던 병사들이 놀랍게도 예후의 편이 돼요. 그러니까 병사들 사이에서는 이미 예후가 왕으로 등극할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삼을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거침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거침도 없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는 매우 치밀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예후를 왕으로 세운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에 보복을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이 얼마나 큰 악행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이 집안의 심판을 내리시려고 예후를 세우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거침없고 완벽하고 그리고 목적이 분명하고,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위해서 한번 일하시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일에는 거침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침없이 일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위해서 일하실 때는 치밀하게 일하실 거고요. 그 목적이 분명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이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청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거침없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세밀하고 치밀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통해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